노아 한 사람과 그의 인생을 총평해 보자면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사람. 어, 히브리 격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 하나님께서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은 어, 자기 부인이고 겸손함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사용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죠.
음.
여러분도 우리 이거 알아야 돼요. 은혜라고 하는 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혹은 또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은혜예요. 어, 창세기 육 장과 칠 장을 보면 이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불가피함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죄가 쌓이면 결국은 하나님의 징계가 이룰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인은 무한 긍휼하심으로 품고 용서하시죠.
네.
그런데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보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참 우리의 어리석음이 있어요. 우리의 약함이. 그게 뭐냐면 우리의 죄는 날로 날로 쌓여져 가고 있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근심하시고 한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는 계속해서 더해만 가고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우리에게 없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계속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잖아요. 날마다 우리가 자범죄, 날마다 넘어지고 부끄러운 삶 속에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잠들기 전에 하나님, 오늘도 제가 연약함 속에 살았습니다.
네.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만 하면 그분의 긍휼하심이 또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샘을 주시지 않을까요?
음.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잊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어, 죄로 가득한 세상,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결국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시는데요. 그 새로운 세상을 여시고 그리고 함께할 수 있도록 누구를 택하셨는가? 노아를 택하신 거죠. 노아를 택하신 이유가 뭘까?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이죠. 그런데 구 절의 말씀을 쭉 보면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음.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는 자죠. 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그리고 계속해서 보면 오 절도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죄가 세상에 관영했어요. 가득 찼어요. 그런데 노아는 어떻게 살았다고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이렇게 말을 해요.
동행하였더라.
이것을 좀 제가 좀 풀어줘 볼까요? 예, 그러니까 노아는 의인이었다라는 것은 절대적 의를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노아도 연약한 존재죠. 홍수 심판이 다 끝나고 나중에 포도주 먹고 그의 아들들에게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러한 원인을 제공해 버렸잖아요.
음.
그러니까 노아도 완전한 자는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세 가지로 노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노아는 의인이었다. 이건 절대적인 의가 아니라 상대적인 의예요. 모든 사람이 죄와 더불어서 살아갈 때에, 타락한 세상의 풍조와 더불어서 살아갈 때에 노아는 다른 이들과 달랐다라는 의미가 되어져요.
음.
어, 죄로 가득한 시대의 그 흐름에 노아는 동조하지 아니하고 나름 의로움을 지키려고 몸부림쳤다. 모두가 다 그 마음의 계획함에 악하고 사사기의 말씀을 빌어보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갈 때에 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품고 몸부림치며 살아갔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또 보면 당대의 완전한 자였다라고 또 말씀을 하죠. 어, 이 완전하다라는 타밈이라는 어, 단어의 의미는 노력하다 또는 충성하다, 당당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노아는 하나님 앞에 자신이 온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다스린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네 안에서 불안해하며 낙심해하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내 영혼아라고 하는 것은 너의 영혼아가 아니라 내 영혼아, 자신의 영혼을 채찍질하는 말이에요.
음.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를 다스리는 거죠.
음.
노아의 삶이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이거든요. 이 동행이라는 이 할라크도 무엇 무엇과 살다, 교제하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곧 동행이라는 의미가 뭘까요? 함께 가는 거잖아요.
네.
앞서지도 아니하고 뒤처지지도 아니하는.
뒤처지지도 않고. 네.
예. 죄가 관영한 이 시대의 노아는 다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를 눈여겨보시고 팔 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청취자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이 한 주간 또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생활을 온전히 이루도록 인도하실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시고 내 약함을 하나님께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부서진 것들을 사용하신다 하셨으니 은혜 앞에 납작 엎드리십시오.
음. 음.
그래야 이 한 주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너무나 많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